아, 그래요?
그렇지.
오큘러스요? 하는 법은 알죠. 잘 안 해도. 하긴 삼 일 미친 소리는 안 잡아봤어요. 그거 빡세다 해가지고 도전을 못 해보겠더라고. 음. 미친 소륜 클리어 오만원 미션이요? 파티 제가 짤게요, 그러면. 나 한 번도 안 해봤는데, 근데. 나 한정 코인 금지? 잔디님 안녕하세요. 잔디님 지금 다을님 계신가? 다을님 갔으면 어쩔 수 없고. 이거 그냥 제가 대충 지었어요. 다을님 지금 가능합니까? 아, 안되네. 야, 잔디야, 다을님 자러 갔는가 보다.
아니, 있는데 왜 자꾸 없다고 해. 채팅을 봐.
저거 짭이잖아. 아, 저거 카첼님 짭이에요. 카첼님이 저거 닉네임 저거 가짜로 바꾼 거예요. 야, 잔디야, 가자. 이게 미션, 버퍼가, 버퍼 세라핌. 잔디야, 가능하겠어? 어, 뭐야. 아는 분이에요?
안녕하세요. 세리아 케르민이라고 해요.
아, 뭐야, 아이씨. 아니, 나도 할 거지? 나도 할 건데, 당연히, 당연히 아는 거 사람, 사람 생겨야 돼. 세 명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걸, 이걸 또 트집 잡으면, 이씨. 잠깐.
그게 베스트인데. 미션이요? 저거 어? 그러면 안 되지. 가자. 바로? 아, 안 돼! 야, 뭐 맞았어. 지금이 세다고요? 지금 이십 퍼센트밖에 못 깎았는데?
아, 잠깐, 뭐 묻었어, 씨부랄 거. 야, 포션 갈겨. 오케이. 픽스. 바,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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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오케이. 아, 이거 아니야? 다시, 다시 들어오네, 미친. 코인 안 썼지, 방금은. 뭐야, 이건. 나 또 뭐 걸린 거 같은데? 야, 이씨, 졸라 어려워, 이거. 아, 야, 뭐, 뭐. 안 돼! 이 씨부랄 거. 야, 근데 이거 파티원이 네 명 잡아주면 되는 거잖아. 클리어니까. 리트? 아이, 사십 퍼센트인데? 아니, 사십 퍼센트인데? 제발 도와주세요, 님들 도와주세요. 저 오늘 삼, 스폰빵 삼 위로 했어요. 스폰빵 삼 위로 했어요. 제발 도와주세요. 형님들 제발 열심히 해주세요. 제발. 제발 도와주세요. 안 돼. 제발. 야, 보스는 이거 잡고 리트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야, 보스 이거 잡고 리, 그거 그거 보스방 가서 리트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거 안 되나? 아, 그냥 방 넘어가면 돼요? 오. 아, 제발요! 빨리 깨주세요! 아, 왜, 왜 끌고 있는 거야? 왜 끌고 있는 거야? 아, 제발요. 안 돼요. 아, 빨리 깨주세요. 아, 아, 씨, 왜, 아, 그러지 마세요. 아, 아, 빨리 깨주세요. 아, 제발, 제발. 아, 도와주세요. 안 돼. 안 돼. 에이. 안 돼. 오케이.
님들 다 죽고 안 살아나면 백만 골드씩 드림.
아, 늦었어요, 이미. <laughs> 아, 왜 그러세요? 가자. 야, 에스라는 쉽지, 근데, 솔직히. 아, 나 이거 버프 안 먹었네. 에이. 와, 심지어 이것도 쓰지도 않았네. 정신이 어디, 어디나 뜨는 거야. 들어가고. 나머지는 또 패턴 알거든요. 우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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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역시 날아갈 뻔했네. 아, 야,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아, 왜, 왜, 나, 나, 나한테 오는 거야. 아, 잠깐만. 아이씨. 아, 뭐.
오씨. 아, 잘못, 잘못 쳤다. 아, 내가, 내가 잘못 쳤다. 내가 잘못 쳤다. 내가 잘못 쳤다. 내가 잘못 쳤다. 아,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내 체력 많이 없어요, 이제. 에이, 깨자, 이제, 우리. 아, <laughs> 잠깐만, 잠깐만, 깨자. 아, 제발, 이 시간 다 지나가잖아요, 지금. 아, 아, 제발. 아, 시간 다 돼가잖아요, 지금. 아, 됐다. 아, 못 깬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저거 들어가야 되는데, 저거? 죽는 거 아니야? 이 씨부랄까? 아, 잠깐만. 탱탱볼. 살았다, 일단. 제 데미지 대신 받은 잔디가 죽었고요. 아, 빨리 깨자. 나 이제 죽을 것 같아. 슬슬 헷갈려. 아, 제발 그만 오세요. 깨자. 코빅 올라갔다. 아, 스키님 가만히 서있지 마세요. 야, 이씨, 내가 끝내야겠다. 빨리. 빨리 내가 끝내야겠다. 아니, 지금 일부러 파티, 저희 딜 안 하고 있어요, 지금 파티원들이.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 가주세요. 아, 안 돼. 아, 잠깐 거꾸로 했네. 아, 잠깐만. 야, 이쪽으로 안 밀려, 이거? 야, 이거 벽이, 아, 아니지? 맞나? 야, 저거 방금 오른쪽으로 안 밀리는 거였나, 방금? 야, 저 방금 오른쪽이라서 안 밀린 거예요, 방금? 그게 맞나? 오른쪽 벽에 있다고 그거 방금 안 밀린 거예요? 야, 이거 빨리 깨야겠다. 빨리 깨야겠다. 아, 돼요? 근데 왜 안 됐지? 아, 에픽. 아,
단호한 공격. 적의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군.